그래서 먼저 소득세가 시험에 비중이 어느 정도 중요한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, 항상 시험 합격하려면 시험 제도를 잘 알아야 돼요. 부가세가 일 차에서 이제 여덟 문제, 이 차에서는 세무회계 이십 점, 세법학 삼십오 점 이렇게 출제되고, 법-, 법인세가 열 문제 출제돼요. 그리고 세무회계 삼십 점, 세법학 삼십 점. 소득세도 일 차에서 일단은 열 문제 출제돼요. 그래서 사십 문제 중에 열 문제면은 거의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굉장히 비중이 높은 수치죠. 그래서 목표는 당연히 열 문제지만 그래도 여섯 문제 이상 맞추는 게 그래도 정말 잘했다요. 그래도 열심히 했다. 여섯 문제 이상 맞추면. 그리고 이 차에서도 다시 두 과목으로 나눠지는데 회계학 이 부라고 표현하는데 좀 더 수험생들 사이에서는 세무회계라고 좀 표현을 많이 하죠. 세무회계가 삼십 점 출제돼요. 백 점 중에 삼십 점이나 출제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중이 높은 수치예요. 잘해야 한다. 그리고 또 논술형 세법 있죠. 세법학 일에 배정돼 있어요. 세법학 일에서도 삼십 점이나 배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일 차건 이 차건 다 비중이 높은 세목이기 때문에 일 차 기본반부터 좀 탄탄히 거의 최대한 많은 양을 좀 숙지해 가시고 들어가야지 하지만 이 차에서 좀 잘 따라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일단 목표는 일 차지만 그래도 여기 잘해놓으면 이 차에도 연결되기 때문에 이 차에도 출제된 경향을 좀 보여드렸어요.